고요. 그래서 명확한 비전으로 대한민국에 기여하는 그러한 생산성 높은 인재를 만들어가기 위해서 교사들에게 제 꿈을 분명하게 각인시키고, 그러기 위해서 우수한 신입생을 모을 것이고, 두 번째, 그런 신입생을 대상으로 확실하게 가르쳐서, 그러니까 이 정규 교과 수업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방과 후에 모든 교육 프로그램을 무료로 시킬 예정입니다. 우리 저, 어, 차기 회장을 맡으신 이진구 선배님께서 와 계시지만 저하고는 어, 적극적으로 동문의 협력을 이끌어내서 어, 비록 집이 어렵지만 공부를 좀 할 의지가 있고 잘하는 아이들 오십 퍼센트 이내로 끌어들여서 별도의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확실하게 교육시키고 그 아이들에게 직업을 줌과 동시에 제가 오자마자 구월 달에 바로 한국산업기술대학교 국립대학입니다. 안산에 있는데 거기는 이, 이, 삼 등급 돼야 들어갑니다. 어, 수능 이, 삼 등급 돼야. 거기 굉장히 세요. 어, 거기하고 엠오유를 체결했습니다. 총장하고. 우리가 애들 잘 가르쳐서 이 지역에 취직을 시킬 테니까 당신들은 우리 애들을 위해서 야간부와 주말반을 개설해서 아이들이 동시에 사 년제 대학을 졸업할 수 있게 만들어줘라. 이래갖고 엠오유 체결했다는 걸 말씀을 드리고요. 그런 프로그램을 가지고 지금 중학교 홍보를 하고 있고, 걔네들이 와서 여기에서 방과 후에 수업을 하게 될 때 다 수익자 부담이지만 회장님하고 좀 논의를 할 겁니다. 동창회 좀 도움을 받아서 최소한 그 아이들이 저녁을 여기서 먹으면서 공부할 수 있게끔, 가난해서 공부하면서 이렇게 식대를 못 냅니다. 많은 아이들이. 그래서 최소한 우리 학교는 또 지하 주차장을 제가 그 당시에 중구청에 에, 구청장하고 얘기를 해서 학교 건축을 할 때 중단시키고 좀 몇 개월간 끌었어요. 여기에 주차장을 넣자. 당신들은 지역민을 위해서 주차 공간을 확보하는 것이고 우리는 이 땅을 활용하는 것이다. 이렇게 얘기를 해가지고 그 당시에 오십억 들어가서 주차장을 별도로 중구청에서 댔습니다. 한 해에 육억 원씩 나옵니다. 그건 다른 학교는 없는 돈입니다. 그 학교를 제가 육억을 그렇게 만들어 놨는데 안타깝게도 그 이후에 왔던 교장들은 학교를 엉망으로 만들어 놨던 거죠. 제가 있는 동안에 저는 그 모든 이 예산과 역량을 집중해서 학교를 디벨롭 시키는 데 집중할 생각이라는 걸 말씀을 드리고.